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오늘은 그 손가락 관절에 붙이면 좋은 파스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관절 파스로 유명한 케토톱 파스에서 이 손가락용 파스가 따로 나왔습니다. 어, 케토톱 파스는 주로 이제 관절 쪽에 붙이는 파스로 되게 유명한데, 어, 보통 케토톱 파스는 그 손바닥만한 크기여서 주로 뭐 무릎이라든가 손목이라든가 발목이라든가 이런 관절 부위에 붙일 수 있, 있게 좀 적당한 크기로 나왔는데, 어, 손가락에 붙이기에는 좀 커서 좀 잘라서 붙이거나 이런 불편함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, 마침 손가락에 딱 붙일 수 있게 이렇게 밴드 형태로 나와서 좀 되게 희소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. 어, 케토톱의 주 성분은 케토프로펜이라는 성분인데요. 어, 주로 소염 진통제 작용을 하는 성분으로 어, 먹는 약보, 먹는 약 성분보다는 이 파스를 통해서 많이 이렇게 쓰여지는 성분입니다. 그래서 이 케토프로펜 성분으로 된 그 파스도 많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겔 타입으로 바르는 걸로도 이 케토프로펜 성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직접 먹지 않아도 그 부위에 발라주면 어 소염 진통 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이제 많이들 애용을 하고 계시는데, 어 이렇게 저 손가락 같은 경우에도 그 손가락 그 마디마디 관절 부위가 좀 아프신 경우가 많거든요. 이렇게 손을 많이 쓰시다 보면. 그래서 그 손가락 마디에 이 성분을 딱 이 파스를 붙여주시면 흡수가 되어서 소염 진통 작용을 해줘서 통증이 완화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도 좀 손가락을 많이 쓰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가끔 손가락이 좀 아플 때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좀 손가락이 붓기도 하고 마디가 아프기도 하고 이러는데, 어, 그럴 때 이제 소염 진통제를 먹어주기도 하고 파스를 좀 붙여주기도 하고 이러는데, 어, 마침 이 손가락 파스가 나와서 되게 유용하게 쓸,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손가락 마디마디에 밴드처럼 감아 효과가 좋은 이렇게 써 있네요. 그리고 뭐 근육통 관절염, 어깨주위 관절염 뭐 이런 효능이 써 있는데 이 작, 작은 걸로 그런 데까지 바르기에는 너무 힘들 것 같고요. 여기 손가락 건초염이라고 써 있죠. 네, 이 손가락에 붙이시면 딱 좋습니다. 개수도 사십 개나 들어있어서 여유 있게 여러 번 바르, 붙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어, 평소에 좀 손가락 관절이 아파서 고생하시는 분들은 어, 다른 파스, 좀 큰 파스를 잘라서 사용하시기보다는 딱 맞게 나온 이 손가락 밴드, 밴드형으로 나온 손가락 파스가 있으니까 요거를 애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